양주 옥정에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오는 입구에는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2대 주차 가능하시고요. 1층 공간은 와인 냉장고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담소로 나눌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은 여닫이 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큰 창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 집은 시스템 에어컨이 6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큰 침대를 놓고도 넉넉한 사이즈고요. 중간중간 픽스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있습니다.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수납 가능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하부에 수납장, 상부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큰 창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아주 높고요. 픽스창으로 되어 있고요. 하이라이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정 처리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너무 좋고 하늘을 바로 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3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3층에 있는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정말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조는 아주 알찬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창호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픽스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분위기로 아주 깔끔한 분위기예요.
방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발코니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방에서 나오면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2층에 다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큰 창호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픽스 창으로 길게 되어 있고요. 중요한 건 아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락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락방도 성인이 서 있기에도 충분한 높이이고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와우.
밖에 테라스에서 조금 전에 보셨던 충전 시설이 있는 곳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